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화인테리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저희 현장은 화성시 장지동에 있는 레이크파크 자연은 이편한 32평 A타입입니다. 공사 의뢰를 해주신 저희 고객님의 가족 구성원은 두 부부와 어린 자녀가 있으신데요. 저희 고객님의 자녀분들이 좀 어리다 보니까 거실에서도 막 뛰놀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벽에 부딪혔을 때 좀 다치지 말라고 곡면 처리를 좀 했고, 거실에 TV를 놓지 않은 디자인을 했는데 그로 인해서 어떤 장점이 생겼는지, 마지막으로 대면형 주방을 어떻게 저희가 만들어 드렸는지 저랑 같이 함께 보러 가시죠. 여기는 저희 주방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 아일랜드가 놓여져 있는데요. 원래는 아일랜드가 냉장고장 쪽에 있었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원래는 식탁 자리였어요. 일단 그 아일랜드의 특징은 길이가 무려 2800이나 돼요. 그리고 아일랜드의 폭은 대략 한 1m 정도 되는데, 아일랜드 폭을 좀 넓게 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인덕션에서 요리를 할 때 음식물이 뒤로 튄다거나 싱크볼에서 설거지 할 때 물이 뒤로 튄다거나 그런 거를 좀 방지해주기 위해서 아일랜드 폭을 넓게 했고요. 반대편에는 수납을 사용할 수 있게끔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대면형 주방이기 때문에 제 등 뒤로는 냉장고장 겸 키큰장이 서 있죠. 이 아일랜드에 들어가는 기물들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후드와 인덕션. 인덕션은 밀레 올프리존이라는 제품을 썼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어느 곳에다 놔도 조리가 가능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후드는 디트리시의 다운 드래프트 제품을 썼고요. 중간 부분에는 바우만 매입 콘센트, 싱크볼은 깜포르테 제품을 썼고요. 수전은 라우체 피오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블럼 서랍을 썼고 누오미 양념장을 썼어요. 키큰장 안에 누오미 팬트리 롤을 두 세트나 설치를 해드렸어요. 팔이 닿지 않는 공간까지 사용이 용이하도록 이런 하드웨어를 적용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는 보조주방과 본주방을 이 중문으로 구획을 나눠봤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에 잘 안 보이시죠? 브론즈 사틴 유리를 썼습니다. 열고 들어가면요, 보조주방이에요. 원래는 여기가 보조주방이 아니고 본주방이었거든요. 여기는 원래 신축 아파트 입주 현장이었는데요. 상부장, 하부장에 가스레인지까지 다 원래 있던 거였어요. 근데 이거를 새 제품이다 보니 없애기 너무 아깝다. 본주방을 보조주방화 시키고 최대한 어울리게끔 저희가 디자인을 좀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조주방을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멋있는 주방 위에 뭐 밥통이나 기타 여러 가지 기물들이 올라가면 인테리어를 잘 해놓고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에 보조주방에는 그런 기물 같은 거 놓으실 수 있고, 밖에서는 두 어린 자녀가 불에 노출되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화구도 보조주방에 저희가 설치해드렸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조주방에서 설명드릴 게 있는데, 주방에는 항상 베란다가 존재하거든요. 여기는 세탁기 들어가는 자리, 여기는 보조 세탁실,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곳이 원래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이 하나 있는데 어디냐면 안방으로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고 저 끝에는 고객님의 서재가 있거든요. 그래서 뺑 돌아가지 않고도 일로도 진입이 가능할 수 있게끔 저희가 동선을 확보해 드렸어요. 고객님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일단 천장을 보시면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서 실링팬을 설치를 해드렸는데 기존의 우물 천장을 막지 않고 그 상태로 실링팬을 설치해드렸어요. 제 등 뒤쪽에는 홈바장을 따로 만들어 드렸어요. 원래 이 부분은 소파 자리인데요. 이번 저희 현장은 소파를 거실에서 없애버리셨거든요. 그래서 소파 대신 홈바장을 설치를 해드렸고, 홈바장 옆으로 양쪽에는 수납이 가능하도록 키 큰 장을 같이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홈바장 아래 보면 단을 띄워드렸거든요. 바닥까지 탁 이렇게 내려가면은 너무 장 같은 느낌이 나서 디자인적으로 좀 풀어낼 게 없을까 생각하다가 하부를 한번 띄워봤어요. 그리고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조명도 한번 넣어드려봤습니다. 장에 끝나는 부분들은 전부 다 곡면 처리를 해드려서 두 어린 자녀가 혹시라도 놀다가 부딪혀서 다치지 않도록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제 앞에 식탁이 놓여 있는데 32평인데도 불구하고 6인용 식탁을 저희가 놔드렸어요. 32평에 대면형 주방을 하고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그런 아파트는 흔치 않은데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상황에 따라서 이런 건 좀 변경 가능하다고 저희는 생각해요. 저희 고객님께서는 거실에 TV를 놓지 않길 원하셨어요. 그러면은 기존 거실 자리에 테이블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6인용 테이블을 거실에 놓고 공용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 좀 더 거실에서 가족들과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드리는데 좀 초점을 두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포인트로 브론즈경을 저희가 해드렸어요. 제가 공사해드리고 가장 크게 느낀 점은 멀리서 보면은 저기 안에 공간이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집이 좀 더 넓어 보인다는 효과가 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뒤에 보이는 여기가 이제 안방 입구예요. 지금 보셨을 때 이게 문이라는 거를 잘 알지 못하신다면 히든 도어의 장점을 저희가 최대한 살렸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문이라는 거 원래 상부 쪽에 header라는 게 한 뼘 정도 존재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header가 없죠? 히든 도어를 바닥부터 천장까지 시공하면 벽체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히든 도어 설치할 때 꼭 그렇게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안방 히든 도어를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전면에는 유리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침실을 가벽으로 분리시켜 놓고 가벽 반대편에는 화장대를 따로 만들어 드렸어요. 안방 공간이 아무리 넓다 해도 가벽을 세우면은 좀 좁아지지 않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물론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안방을 계획을 할 때 침대에 들어가고도 생활할 수 있는 추가적인 여유 공간을 충분히 확보한 다음에 가벽을 시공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좀 덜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침실 도어에도 포인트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붙박이가 쭉 이제 설치되어 있죠. 근데 이만큼의 공간이 있나? 여기는 뭐냐면 중문을 닫았을 때 중문이 맞이하는 공간이에요. 왜냐면 그냥 붙박이에다가 중문을 닫게 되면 붙박이를 사용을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중문을 맞이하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안방 침실입니다. 제 뒤에 보이는 이 침대 헤드 월, 좀 짙은 우드로 좀 포인트가 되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 단상도 저희가 제대로 해드렸어요. 저희 고객님들은 침대 매트리스만 갖고 오시면 되도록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해드려요. 지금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붙박이가 굉장히 길게 설치되어 있어요. 붙박이장 길이가 무려 9m가 되거든요. 대형 평수가 아니지만 최대한 길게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드림으로써 충분한 수납력을 확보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끝에는 서재방이에요. 창문 있어서 밖에 쳐다보실 수도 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좋아요. 여기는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600에 1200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세면대는 매입수전 시공해드렸고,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직수형 변기 시공해드렸고요. 위에는 거울 상부장을 매입을 해드렸는데 저희가 직접 가구업체에서 제작을 해드린 거예요. 포인트는 장처럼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타일 붙은 데랑 장 쪽이랑 단차를 좀 맞춰드렸어요. 샤워 쪽 상부에는 간접 조명 시공. 간접 조명 시공하는 그 주위에는 매입등이 없도록 해서 최대한 깔끔하게 보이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복도입니다. 복도는 벽체를 일단 필름 마감을 해드렸고요. 바닥은 600각에 마블러스 제네스 나온 강마루를 시공해드렸어요. 이 제품은 좀 스크래치에 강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얼핏 보면 타일 같은데 타일은 아니고 타일 닮은 강마루라고 그래서 많이 시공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방문은 스텝 도어 적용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손잡이는 도무스 78NI 시공해드렸어요. 복도의 하이라이트는 간접등이거든요. 거실로 이어지는 장이 라운드 장으로 되어 있는데 천장 간접등도 라운드 형태를 그대로 따서 조명도 이어지고 벽면도 이어지도록 아주 자연스럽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현관입니다. 보통 현관에 신발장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 신발장 대신 벤치장을 놓고 옆에는 아주 이쁜 수납장을 시공해드렸어요. 신발장은 이 반대편 벽으로 들어갔는데요. 저희 아파트 특징이 하나가 현관 앞에 팬트리가 있는데 팬트리가 굉장히 넓은 거예요. 아까 저희 가족 구성원 중에 애기, 아직 유모차 타고 있을 나이거든요. 근데 문 밖에 유모차를 세워놓을 공간이 별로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에 유모차를 놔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디자인을 했어요. 뜬도로 이제 시공을 했고 유모차가 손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개구부를 충분히 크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팬트리 안에 공간이에요. 이게 다 신발장 놓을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유모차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확보해드렸어요. 그리고 이 반대편에 신발장을 좀 매입을 저희가 해드렸거든요. 가벽 구조여서 가벽을 좀 부시고 신발장을 좀 밀어 넣어서 이 공간이 죽지 않게끔 좀 넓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 샤워실 자리를 세면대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면대를 굉장히 크게 제작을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세면대 위에는 욕실장 대신 거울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거울에도 위아래 조명을 들어가서 좀 더 무드 있는 욕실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축축해진 욕실을 좀 드라이하게끔 될 수 있도록 슈젠트를 설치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기존 세면대 자리를 저희가 샤워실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세면대와 샤워실과 변기를 가벽으로 구획을 나누어서 가벽 안쪽에서는 샤워에 필요한 용품들을 쓸 수 있도록 수납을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인쇼 구조로 하시고 나면 세면대랑 샤워실 쪽에 욕실장이 있으면 뭔가 좀 답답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도 수건 같은 거를 좀 담긴 하셔야 되니까 변기 위에다가 거울 겸 수납장을 만들어 드려서 필요한 수납 공간을 확보해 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은 큰 대면형 주방과 거실의 큰 식탁, 그리고 유모차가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팬트리 공간을 중점적으로 저희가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셨나요? 디자인은 고객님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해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모든 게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의뢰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이쁜 현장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